주의 택하심 바 되어. 택한 동그라미 쳐볼까요? 택한. 이십사 절에 택하다. 택하다 이 헬라어 단어가 ἐξελέσσω입니다. ἐξελέσσω, 택하다. 그런데 이, 이 택하다의 ἐξελέσσω의 이 원어가 에클레고마이입니다. 에클레고마이. 에크, λέγω. 에크가 뭐뭐로부터입니다. λέγω는요, 말하다. 그러니까 이 선택하다, 택하다 뭡니까? 말씀으로부터입니다. 예수님 제자가 내가 하고 싶어요 하는 것이 아니라 뭡니까? 말씀으로부터, 하나님으로부터 택함을 받았다. 다시 말하면요, 창세전부터 이 지구가 온 세상이 창조되기 전부터 하나님이 열두 명을 택하셨고 제자로 부르셨다는 거예요. 그냥 예수님이 좋아서 삼 년 잘 따라다녀서 그들 중에 일 등, 십이 등 뽑은 것이 아니라 태초 전부터 하나님의 계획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택하셨다는 거죠. 그것이 사도입니다. 마찬가지로 우리는 어떻습니까? 우리가 이 세상이 태어나기 전에, 이 세상이 창조되기 전에 우리를 뭐로 부르셨습니까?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셨다는 거죠. 그것이 택하신 백성. 근데 그들에게 무엇을 주십니까? 구원을 주시지 않습니까?